어, 화났다. 브루노 화났다. 어어어어, 나 죽어, 나 죽어. 친구들아, 나 죽어, 나 죽어요. 안돼, 나 외로워요, 나 외로워. 술 먹어. 그렇지. 안 죽어, 안 외로워. 역시 술은 뭐다? 혼술이 최고다. 이게 뭐야? 너 이렇게 꾸물꾸물거려? 저리 안 가? 와. <laughs> 여러분 혹시 제가 타코야키 해가지고 게임 진 거 본 적 있으신 분 없죠? 아, 올려줘. 아, 타코야키 지리니까 라인전 킹콩이니까 지지 않습니다. 백날 안젤라 뽑으라고 해보세요. 안 되면은 내가 령목 가도 되는 거거든. 이게 또 궁극기가 궁극기 딱 한번 쓰면은 그 자동 령목이에요 그냥. 야, 우리 지렸는데 근데? 우리는 근데 다 덩치들 뿐인데? 알루카드 같은 챔피언이 이제 베인 만나면은 숨도 못 쉬어요. 들어오잖아요. 바로 밀어버리거든요. 상어한테 물리는 거야. 언더더시, 언더더시 바로 보여줘요 나는. 해봐. 그 뭐야, 그리고 알루카드가 제가 알기로는 저 칼이 부러져 있잖아요. 저기서 반 정도 더 부러뜨려 버릴게요. 그냥 칼 손잡이만 들고 다니게 만들게요. 아, 베인이 데비 존슨 되려면은 좀 빡세요. 좀 잘 커야 돼가지고 일단 초반에는 그냥 타코야키라고 생각하고 가야 돼요. 그냥 나중에 이제 킬 좀 먹으면 크라켄 대장으로 변하는데 바로 이거 들고 갑니다. 라파 안젤라니 운영 참교육이 필요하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딜로 깨 물어버릴 거예요. 그냥 쟤네 오늘 입에, 입에다가 타코야키 오지게 집어넣어가지고 한 명당 오 킬로그램씩 찌워서 보낼게요. 그냥 뒤뚱뒤뚱거리게. 오늘 다 죽었습니다. 자, 사이드 누구지? 음, 일단은 브루노가 오겠네요. 아, 브루노도 이 고립문 아니면 안 무섭거든요. 이거를 딱 오자마자 이거 한번 맞춰줘야 돼요. 평타 이 스킬 끝. 한 반피 날 거예요. 한 삼분의 일은 날 거예요. 이 패시브가 범위가 워낙 넓어가지고 세스코거든요. 자, 들어와봐. 뭐야 이거. 아이, 마법 목걸이 두 개는 뭐야. 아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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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Full charging shot. 그렇지. 패시브까지. 좋아. 화폭도 먹어. 음, 좋아. 일단 딜교 게이드. 그리고 브루노가 평생 쳐봤자 채 한번 채우면 끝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일단 이거 마법 목걸이 하나 가지고, 잠깐만. 아, 왜 안 사죠 이거. 그렇지. 그리고 딱총 하나 딱 들면 끝이거든요 이거. 뭐야, 먹었어? 야, 이거 어떻게 먹었대? 어딨냐? 여기 있냐? 어딨어? 안, 안 나와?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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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 튕기는 거 맞고 요거 먹어. 오늘 취하게 해줄게. 오늘 너 해롱해롱하게 해줄게. 그냥 강제로 술 오지게 먹입니다 진짜. 아, 오지마. 안돼. 야, 오늘부터 이제, 이제부터 경험치 없어. 오, 그렇지. 신나게 오는구만. 에, 뭐 먹게, 뭐 먹게. 아이, 그거 안돼. 거기 근처 있지마. 튕기거든. 어, 뭐야 이거. 간다 간다. 어, 뭐야. <laughs> 어어어, 패시브도 먹어야지. 패시브 먹고 딱 총 맞고. 아이, 가지마. 일로와. 너 이제 좀만 있으면 화폭 날라간다잉. 가라. 아, 한 요쯤인가요? 그렇지. 가라 했다 가라 했다. 경험치 못 먹어. 거기 있지마, 거기 있지마. 튕긴다 튕긴다 튕긴다. 이거 튕긴다 이거 튕긴다. 그냥 쏴버려? 뭐야 이거. 친구 오나 보네? 저리 안 가? 패시브 겁나 길어.
미드가 안 보이네. 어, 튕기기 샷? 이거 아프거든. 아무리 하나 찍었어도 아프거든요. 아이, 술이나 먹어. 그렇지. 튕기는 거 또 먹고. 어, 뭐야 이거. 안돼. 어, 깜짝이야. 더블 킬? 오히려 이득? 잠깐만. 봐봐요. 아, 이거 체력 유지 봐봐요. 이거 라인전이 미쳤다니까요 진짜. 아니 근데 안젤라는 뭔데 렙 사 렙이야. 튕기는 거 맞는다. 오지 마라 진짜. 튕긴다잉. 튕긴다 했다. 아, 알루카드 커도 안 무서워요. 그냥 궁 써서 밀면 끝이거든요. 술 먹엉? 아, 뭐야. 가 이제 가. 야, 이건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안돼, 이건 이건 안돼, 이건 안돼. 그렇지. 착하네. 어, 뭐야. 어, 진짜네. 나 왜 궁 안 비웠지? 엉, 튕겨요? 술 먹어. 아, 이제 이게 경기 시간 십 분 정도 되잖아요? 얘들이 취해가지고 해롱해롱 거리거든요? 그때부터 패로 다니면 돼요. 아, 지금이야 뭐 초반에 압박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 괜찮아요 아직까지. 여기서 딱 오렙 찍고, 자 간다. 상어 가고 있어요. 오지게 뛰어가, 오지게 뛰어가. 먹엉 두 번 먹엉, 화폭도 먹엉. <laughs> 너는 패시브 먹엉. 그렇지. 오지 마라. 어, 따뜻해. 어, 따뜻해. 너무 따뜻해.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아, 좋아. 음. 이게 또 베인이 이렇게 크면은 저기 추랑 알루카드는 할 게 없어요. 멋있게 들어와서 궁극기 맞고 반피돼서 도망가거든요. 이거를 이제 재감신 하나 가지면 게임 센스코죠. 아니 아니 돌고래쇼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컨셉은 상어예요. 확 물어버립니다 그냥. 확 물어버려요 그냥. 아마 여기에 이제 브루노가 오지 않아, 않을까 다 생각 드는데 이제 슬슬 올 때 됐는데. 르노 르노 브루노 올 때 됐는데. 어, 저기 있네? 뭐야? 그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형이 거기서 왜 나왕? <laughs> 잘 가시고요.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화폭 간다? 화폭 간다? 화폭샷. 그렇지. 맞았나? 맞았어? 맞았어? 여기 있냐? 아, 화폭 안 맞았나 보다. 자, 친구들아 천천히 해. 에, 잘 껐으니까 이거 궁 한 방이면 끝나요. 아이, 가. 안돼. 아이, 안돼 안돼. 아, 안돼. 너네 다 안돼. 아이, 가. 저리 가. 술 먹고 싶어. 일로와 일로와. 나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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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번만 참아보자. 한 번만 참아보자. 응? 바로 밀어버려. 오면 밀어. 오면 밀어버려. 두 번 먹어. 간다. 오, 취해라 이 자식아. 포탑 개사기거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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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거거센? 거거센? 아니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응, 술 먹어. 봐봐요. 아니, 못 들어오잖아요 알루카드가. 화폭샷 나이스. 튕기는 걸로 아무나 맞아라. 아, 젠장할. 맞아도 제가 맞냐 차라리. 하필 알루카드 못 들어옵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센 편이 아니에요. 아, 나이스! 레드 달달해. 내가 먹었나? 레드 누가 먹었어? 아, 제가 먹었네. 이게 아직 제가 번지가 안 떴잖아요. 번지가 진짜거든요 이게. 딜이 한 방에 응축돼서 들어가가지고 그냥 숨도 못 쉬어요. 지금은 반에 반피 남지 이거 지대로 맞으면 그냥 반피 남거든요. 그냥 가라. 이거 튕긴다.
자, 이제 합류 좀 해볼까? 그냥 전부 다 쟤네는 오늘 뭐야, 저쪽 팀은 오늘 운전하면 안 돼요. 오늘 운전 못합니다. 바로 걸려요. 다 봤어요 자식아. 얼마나 해롱해롱 거려요. 아, 이게 원래 얘 누구야 이거. 얘 베인이랑 존슨이 만나야 지리는 건데 그냥. 자, 근데 어차피 결국에는 이번 판 변수는 그냥 오로지 브루노라서. 근데 브루노 크면 우리 다 녹거든요. 뭐야, 날 왜 때려? 궁 쓴 거야? 뭐야? 아, 가. 얘네 이거 먹을 건가 봐. 나 봐봐요. 저 앞, bottom에서도 아빠 오지게 하고 있잖아요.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킬뎃이 이렇게 허술하냐? <laughs> 아니, 일 킬 일 어시밖에 안 되네? 싸움을 오지게 한 것 같은데? 아, 터틀 먹겠다. 봐봐요. 쟤네가 안 되니까 아까 전에는 뭐 킬 그렇게 먹고 다니더니 이제 안 되니까 버프 챙기는 거 봐봐요. 아, 안쓰러워. 이거 고생. 가거센! 여기 가거센! 그렇지. 자, 간다. 간다잉. 얘 여기 있어. 쟤 여기 있어. 해롱해롱 브루노 안녕. 그렇지. 아이, 튕긴다니까 이거. 뭐 구석에 쳐박아서 궁 써버려. 저리가. 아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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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딱 총 먹고 술 또 먹어. 두 번 먹어. 그렇지. 아, 싸늘하다 이거. 이거 전판처럼 또 이거 이러다가 어시만 먹을 것 같은데? 자, 번지 떴어요. 끝. 이제는 뭐 부족한 게 없죠. 이거 재난수학자도 갈까? 아, 근데 마나 딸린데 젠장아. 이거 신발을 바꿔야겠다. 이거 똥신이네. 이런 거 안 신어 이제. 아예 마나 관리하기 귀찮으니까 바로 마나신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게 좀 딜 좀 더 세진다고 신발 갖고 욕심부리잖아요. 마나 부족해도 스킬 못 씁니다. 특히 저같이 마나 뭐야 마나 관리하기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악마의 신발이 짱이에요. 뭐 쿨감, 마관 그런 거 필요도 없어요. 취해 임마. 아, 어딜 들어와. 여긴가? 베인 존인가? 베인 존인가? 그렇지. 발사다 임마. 어딜 들어와. 들어오지마. 아니 하다못해 우리 백시아도 건들지마. 어디 뭐야, 취하고 싶어? 그하게 취해볼래? 그렇지. 어, 화났다. 브루노 화났다. 어어어어, 나 죽어 나 죽어. 친구들아 나 죽어 나 죽어요. 안돼, 나 외로워요 나 외로워. 술 먹어. 그렇지. 안 죽어. 안 외로워. 역시 술은 뭐다? 혼술이 최고다. 잘 컸다 잘 컸다 잘 컸다. 너무 잘 컸다. 그렇지. 야 뭐야, 킬대 또 역전했네. 아이, 이제는 이거 무난하게 이거 밀다가 그냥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거잖아요. 번지 뜨면은 진짜 딜이 말, 말도 안 돼가지고. 자 가자. 이거 막으로 못 오는 거죠. 근데 저는 킬쟁이 개폭격이기 때문에 미드 가서 킬 좀 먹고 올게요. 아니지, 이게 킬이지. 십일 레벨이면은 궁 삼 렙 되지 않나? 아닌가? 아니네. 들어와라. 아무나 들어와라. 영주 먹을까? 왜 친구들은 영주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안전빵으로. 여기서 추 잡으면은 그냥 영주 무조건 먹는 거잖아요. 야, 추가 시간 끈 거네 저거. 아이, 들어오지 말라니까. <laughs> 안 된다고. 아, 왜 그러냐고. 아니, 아우, 술 먹어. 아이, 그러지 마. 아니, 왜 게임을 술 마시고 게임을 하냐. 음주 게임은 안 돼요. 점수 깎여요. 너도 일로와. 너도 엉, 술 먹어? 뭐야, 화폭샷? 뭐야 이거. 딱총까지 간다 간다 간다. 야, 간다. 야, 개폭격 간다. 팩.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나이스. 난공스 블락. 난공이스 블락. 그렇지. 간다. 어, 뒤에다 발사해. 기습 공격이다 임마. <laughs> 녹아 나는구만. 저 뭐야. 형이 거기서 왜 나와 보여줘? 자, 살았다 싶었을 때? 살았다 싶었을 때? 짜잔, 안녕. 패. 그렇지. 뭐야 이거. 어? 한 요쯤에 나. 그렇지. 또 걸로 가지마. 거기 지옥이야. 그렇지. 딜 봐봐, 딜 봐봐, 딜 봐봐. 이거. 아니, 체력 봐봐요. 이렇게 싸워도 체력이 유지가 돼요. 유지력이 개사기죠. 신성한 슈나우서까지 떴습니다. 더 이상 제가 제가 뭐 부러워할 게 있나요? 이제 뜰 거 다 떴는데. 자, 미드 가볼까? 음, 어, 뭐야. 아, 타코야키 없다고. 지금 크라켄 대장군 없다고 지금 난리치는 거야. 뭐야. 나왔어요. 안녕. 나왔어요. 에이, 술이나 먹어, 임마. 너는 화폭. 그렇지. 아, 뭐야. 저걸 피하네? 얘 뭐야. 너 이렇게 꾸물꾸물거려. 저리 안 가? 와. <laughs> 녹아 나는구만. 어, 뭐야, 이거. 에이, 나 이거 먹어봐라. 그렇지. 와, 딜 봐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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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거. 어, 나 술 없어, 술 없어, 술 없어, 술 없어. 근데 궁 있어. 저리 가. 아, 뭐야. 아. 와, 라파엘라 스턴 타이밍 지렸다. 아, 큰일났다. 이거 한번 죽더니 시무룩해져가지고. 아, 안 돼. 이거 정신 차려라. 아, 힘내라 상훈아. 힘내라 상훈아. 너 에이스야. 보여주나? 영주 뺏는 거 보여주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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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예, 다시, 다시, 다시 이제 낮은 자세로. 자, 가자. 야, 우린 찌질이다. 상, 야, 친구들아, 우리 찌질이다. 우리 찌질이다. 나대지 말자 이제. 야, 찌질이다. 나는 폭질이야, 폭질이. 가자, 가자. 우리 찌질이야. 이거 또 나대다가 이거 역전 당한다고 이거. 그럼 모르겠어요. 그 카톡 얘기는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저 몰라요, 저. 애초에 카톡 자체도 잘 안 해가지고. 아이, 셋이 와서 안 된다니까. 아, 얘네 봐봐. Bottom 뭐야, 운영 오지게 하려고 그러네. 바로 뿌리 뽑아버려. 뭐야, 뭐 왔는데? 가. 아이, 가. 어, 큰일 났는데 이거? 어, 나 힘 빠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까부터 자꾸 뭔가가 속삭이긴 했거든요. 베인 힘 빠지는 소리였나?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나 힘 안 빠질 건데? 어, 힘 빠졌나봐. 아니, 라파엘라도 안 죽어. 잠깐만. 어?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어, 아직 안 빠진 듯? 그렇지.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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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그렇지. 어차피 영주 한 방에 많은 건 안 잃었어. 그렇지. 아, 야, 야, 잠깐만. 이거 추 때문에 많은 거 잃었는데 방금? 어? 아, 나 왜 이렇게 찔찔하지? 갑자기 찔찔해지지? 진짜 찌질이 됐는데 이거? 아, 돌고래 맞으면 그냥 밀쳐져요. 스턴은 아니에요. 아, 아까 전에 나대다가 한번 죽은 게 너무 컸다 진짜. 아, 적당히 해라. 마법의 검 떴네 이제. 아, 엑스칼리버면 끝났지. 큰일 났는데 이거? 아, 이거 빨리 내가 십오 렙을 찍어야 되는데? 상대가 여군신을 갔어요. 이거 여군신 가니까 딜이 안 들어가네. 패배 요인이 있었네. 이 여군신이 문제였네 젠장. 하지만 또 여군신까지 뚫어버리는 일 스킬이죠. 그렇지. 일 스킬은 또 물리 데미지이기 때문에 얘가 뭐 원하면 물리 데미지, 원하면 마법 데미지, 좀 팔방미인 같은 매력이 있어요. 탱템 안 가고 이거 겨울 지팡이 가려고요. 아, 근데 이거 아니다. 이거 겨울 지팡이보다 불멸 하나 가도 꿀이겠다 이거. 쟤는 A, 에이피가 워낙, 에이디가 워낙 많아가지고. 가! 아, 아, 너네 녹는 거 안 보이냐고! 체력이 사라지잖아. 다들 어디 갔어? 요거 두 번 먹어. 아이, 한방감이라니까. 쟤 뭐야? 어디서 매드, 매드무비 찍으려 그래, 쟤는. 오씨. 두 방이 녹이네? 궁, 쏘- 궁 보여주나? 이거 쫓아나가다 보면은 무조건 궁 나오거든요? 발사? <laughs> 캉 녹아버리면서. 에이디는 물리 데미지, 에이피는 마법 데미지예요. 아, 근데 이걸 일단, 야, 이거 포탄 몸빵, 포탄 몸빵, 포탄 몸빵. 이거 끝났다. 이거 이겼다. 그렇지. 가라. 아, 미니언 자 절로 가. 포탄 몸빵, 포탄 몸빵, 포탄 몸빵, 포탄 몸빵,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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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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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응, 안 죽어요. 포탄 몸빵. 그렇지. 끝낼 수 있잖아. 끝낼 수 있잖아. 나이스. 이거 아마 매니베리 폭격 주지 않을까요? 이거는? 나 진짜 딜, 한 딜 진짜. 설마 키미가? 그렇지. 이거 딜 장난 아닐 거야. 딜량 한 삼십오 퍼센트 넣었을 것 같은데. 야, 하늘을 뚫어버렸네 그냥. 아, 시원시원하게 드디어 첫승 챙겼습니다.